포연이 가시지 않은 전장에서 단 한 발의 포성이 전장의 균형을 완전히 바꿔놓는다. 보이지 않는 거리에서 적이 인식하기도 전에 전장을 지배하는 존재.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을 놀라게 한 차세대 자주포의 이름이 다시 한번 울려 퍼진다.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다. 이것은 현대전과 미래 전쟁의 개념 자체를 다시 정의하는 하나의 기준이다. 현대 전장은 더 이상 단순한 화력 경쟁이 아니다. 드론, 미사일, 레이다어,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얽히는 초고속 combat 환경에서 살아남는 플랫폼만이 의미를 가진다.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이런 환경을 전제로 탄생했다. 기존의 자주포가 화력 지원 수단에 머물렀다면 이제 케이 나인은 전장의 핵심 노드로 기능한다. 네트워크로 연결된 battlefield에서 정보를 받고 분석하고 반응하는 속도는 인간의 판단을 넘어선다. 미래 warfare에서 시간은 곧 생존이며 케이 나인은 그 시간을 지배하는 무기다. 가장 먼저 주목되는 것은 생존성이다. 전장은 이제 포탄보다 센서가 더 무섭다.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armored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설계해 단순한 방호를 넘어선 보호 개념을 적용했다. 복합 장갑과 모듈식 아머는 kinetic 공격과 파편, 그리고 상부 공격 위협에 동시에 대응한다. 여기에 전자전 환경을 고려한 스텔스 설계는 레이다어 및 적 감시 자산으로부터의 노출을 최소화한다. 보이지 않는 것이 곧 살아남는 시대, 케이 나인은 스스로를 숨기는 법을 알고 있다. 하지만 방어는 단순히 맞지 않는 것이 아니다. 맞기 전에 피하고 탐지되기 전에 이동하는 것이 진정한 생존이다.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shoot and scoot 개념을 극한까지 끌어올렸다. 자동화된 시스템은 포격 이후 즉각적인 이동을 가능하게 하며 에이아이 기반 위협 분석은 적의 counter fire 가능성을 실시간으로 예측한다. 이는 승무원의 생존 확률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리는 동시에 전장 지속 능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된다. 화력은 여전히 자주포의 본질이다. 그러나 케이 나인의 화력은 단순한 파괴력이 아니다. 정밀함, 지속성, 그리고 유연성이다. 차세대 fire control 시스템은 다양한 탄종과 사거리 개념을 통합 관리하며 네트워크를 통해 전달되는 목표 데이터를 즉시 반영한다. 이는 케이 나인을 하나의 독립 무기가 아닌 통합 전력의 일부로 만든다.
미사일 부대, 드론 정찰 자산, 그리고 지상 기동 전력과의 연동은 전장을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으로 묶어낸다. 탑재된 onboard technology는 인간의 한계를 보완한다. 자동 장전 시스템과 디지털 인터페이스는 승무원의 피로를 줄이고 장시간 combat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게 한다. 에이아이 기반 진단 시스템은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고장을 예측하고 전투 중에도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도록 돕는다. 이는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 전투 지속 능력이라는 전략적 가치를 만들어낸다. 기동성 역시 미래 전장의 핵심이다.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강력한 power pack과 향상된 서스펜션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지형에서 일관된 성능을 발휘한다. 진흙, 사막, 산악, 혹한 환경에서도 이동 속도와 안정성을 유지하며 빠른 전개와 재배치를 가능하게 한다. 이는 단순한 이동 능력이 아니라 작전 반경과 대응 속도를 결정짓는 요소다. 전장이 넓어질수록 빠르게 움직이는 자가 주도권을 쥔다. 심리적 영향 또한 무시할 수 없다. 케이 나인의 존재 자체는 적에게 압박을 가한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언제든 정확한 타격이 가능하다는 인식은 적의 판단을 흐리게 만든다. 이는 물리적 파괴 이전에 이루어지는 심리적 제압이다. 현대 warfare에서 이런 psychological impact는 실제 전투 결과만큼이나 중요하다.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단순히 포탄을 발사하는 무기가 아니라 전장의 분위기 자체를 지배하는 존재다. 전략적 관점에서 K nine 썬더 이천이십육은 국가 전력의 상징이 된다. 이는 단순히 한 국가의 자주포 전력이 아니